Take me out, I wanna see. Big, big.
지금 정리는 다 끝냈고 이제 저희는 뉴욕에서 파나마 경유해서 쿠바로 갑니다.
네.
짐 지금 굉장히 무거운데 적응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우버 와가지고 바로 나가가지고 존 F 케네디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뉴욕 시간으로 두 시, 새벽 두 시 정도 되고 새벽 여섯 시 출발 비행기라서 조금 서둘러서 지금 나가는 길입니다. 무겁지 않나요?
네. 무거워요.
<laughs> 아, can you open the trunk? Yeah, thank you. 갑시다. 어, 어, 쿠바 어디지? 어, 저기 있다. 쿠바. 지금 잠깐 그 대기 라인에서 멈춰 있는데 쿠바로 입국하기 전에 여행 비자를 미리 받아놔야 된다고, 지금 여행을 갈 수 없다고 대기하고 있는데, 저희가 확인한 공식적인 정보로는 이제, 이제 출발지나 경유지에서 구입이 가능하다고 들어서 일단 기다리고 있고, 어, 보통 쿠바 입국 시에 그 관련 정보를 공항에 있는 직원들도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혹시나 아닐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 없을 거예요. <laughs> 정말 별의별 일이 다 있네요.
<laughs> 근데 <laughs> 음.
역시 세계여행. 이제 시작인 거를 실감하게 되네요.
여기
잘 해결해 보겠습니다.
빠빠. 이러다 진짜 못 가는 게 아닌지 걱정도 되고. So how long have to wait?
I don't know. It's whenever they come up, but they should be coming up soon.
Okay. Is it your uh your company staff or uh okay.
Yeah. That way she can be able to explain it to you better. Because from what I know, you need a visa from here. But she knows a little more than me.
Okay.
Okay?
Okay.
But in the system say this passport needs visa for Cuba.
Give me one second. They're just confirming one more thing, okay? I'm sorry.
Okay. 일처리 정말 이해할 수 없.
Patrón.
도저히 못 참고 짐을 다 내려놨어. 역시 근데 공항에는 진짜 혹시 몰라서 무조건 일찍 와야 돼.
And you both have student visas.
No, I have ESTA.
You have a travel visa.
Yeah.
Travel. And you have a student visa.
ESTA.
Okay, so I need to see the confirmation code of the flight that you have because you need to have a an exit ticket.
음.
Okay, give me one second, okay?
오케이. 여기는 지금 어, 새벽 세 시 사십 분이고요. 지금 도착한 지 한 한 시간 사십 분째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유지나 이제 출발 공항에서 사는 건데 지금처럼 이렇게 공항 직원이 정보가 전혀 없는 경우가 있어서 완전 거절을 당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난감한 상황인데 뭐 신났어. 우리는 속 타 죽겠는데. 아무튼 정말 별의별 상황이 다 있는데 저희가 이제 웹 체크인을 하는데 이름은 그대로 왔는데 혹시 몰라서 저희가 그 상세 정보를 확인해 봤더니 이름 뭐였지?
맞아.
데이브, 어, 데이비 스미스, 스페인 거주하는 네, 칠십삼 년생으로 기입이 되어 있더라고요.
데이비드 스미스. 칠십삼 년생 남자.
근데 우연의 일치라도 어, 꿈에서라도 어, 본 적, 들어본 적 없는 이름이고 시간 소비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잠도 못 자고 진짜 제발 입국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니까 제발
응. 제발 신이시여 보고 있나?
제발.
<laughs> If I have a travel card for Cuba, yeah, I can go there.
A travel card. She's saying that that travel card, that, that doesn't matter because everybody that's going to Cuba needs that.
응.
The problem is the type of passport that you have.
지금 정확히 공항 온 지가 한 여덟 시간? 일곱 시간, 어, 일곱 시간 정도 지났고 결국 저희는 비행기 놓쳤습니다.
여덟 시간, 일곱 시간.
신이시여 보고 있나?
제발.
<laughs> 그동안 로라하고 <laughs> 진짜 뭐 온갖 데에 다 전화해본 것 같아요. 진짜 이것저것 다 해본 결과 가장 그래도 현명한 방법은 온라인으로 tourist card 신청을 하고 제일 빠르게 배송 오는 게 내일 정도 올 수 있다고 해서 어떻게든 하루 정도 쉬고 비자 받고 다시 하바나로 출국을 해야 될 것 같고 완전 지금 꼬질꼬질해. 지금 일곱 시간 동안 완전 시달렸고 진짜 공항에서 이렇게 마스크 벗고 있다가 하필 mask up 했는데 완전 영혼, 영혼 나가가지고 진짜 완전 초코바 아, 지금
그래서 힘내려고 이거 초코바랑 게토레이 사가지고 이제 이거 먹고 뉴욕에 하루 정도 더 있다가 어, travel card 받으면 예약 잡고 가려고 합니다.
이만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지치지만 <laughs> 맛있겠다.
먹는다. 음, 너무 맛있어.
음.
와, 최고 최고. 이렇게 작은 거에도 행복해하는 우린데 그래도 열심히 다음 영상.
음.
Bye. 오케이.
어,
어, 오케이. Hi, nice to meet you. <laughs> 아이고. Thank you very much. 내가 진짜
진짜 너무 힘들어요.
너무 cozy하다.
어, 살이 빠지고 있는 것 같아.
너무 좋다. 아, 이거 진짜 살 빼고 싶은 분들은 세계 가세요.
세계 여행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중간에 포기 못함.
<laughs> 중간에 포기란 없어.
아, 포기 못해. 어, 뭐 어, 일단은 정신적 스트레스하고 그 몸에 그 스트레스가 같이 동반이 되는데, 아, 칼로리 소모가 제, 제발 잠 한숨 자고 싶다 이런 소원이 생겨.
왜냐하면 이미 예약해둔 게 다 있어. 맞아. 그러니까 그냥 좀 편한데 누워있고 싶다.
그치.
그리고 씻고 싶어요.
어, 얼른 씻고 싶어. 타서 지금 여기 아, 공항 근처 퀸즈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날씨는 좋다.
날씨는 진짜 또 열받는 게 또 내가 온 날 중에 제일 좋아.
기가 막힌다. 진짜 제일 좋아. 아니, 이렇게.
내가 지금 이거 보고 이거 보고 가라고 지금 일부러 비행기 못 타겠나?
<laughs> 그러니까.
아니, 나 진짜 오늘 뭐 이상해. 진짜 귀신 씌었나? 근데 또 쿠바가 쿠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보가 전혀 없으니까 뭐 어디 뭐 카페나 이런 블로그 같은 데 있는 정보들조차도 업데이트가 전혀 안 돼 있어.
아, 맞아. 업데이트가 전혀 안 돼 있어. 그래도 아직은 저희에게 희망이 있어요.
희망이 있고. 또다시 시작된 노숙 life. 아, 여기 에어비앤비 있던 데서 잠 너무 잘 자고. 근데 우리가 쿠바 가기 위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한 travel card 이쪽으로 받기로 해가지고 여기서 잠깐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라도 한번 먹어볼까요? 감자칩인 줄 알았더니 바나나칩이네. 먹을만. 이게 오히려 나은 것 같아요. 배가 차는 기분.
응. 와, 인간극장.
<laughs>
뚠뚜르르르르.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그때 먹었던 스냅플 peach tea naturally flavored 몰라.
네.
날씨가 예술이네.
응.
근데 진짜 언제 오냐? 이거는 약간 황태.
아, 여기 안에 황태가 있어요.
응, 황태. 우거지 같은 느낌?
응.
우거지 황태 느낌이고 진짜 맛있어. 이거는 완전 간장치킨 맛. 진짜 맛있어. 음. 음. 와, 씨. 와. 와, 씨, 생강.
<laughs> 생강이.
와, 생강이 완전 덩어리로 들었어. 근데 이게 맛의 비결이 있네. 어, 이게 완전 잡내를 완전 잡았네. 음.
코리아.
Korea.
Korea?
Yeah.
Korea.
Oh, okay.
Bye. Have a good day.
Who said that?
네.
You?
Yeah, me.
이상한 사람이 많네.
Thank you. Thank you.
Sorry about that.
솔직히 신기하겠지. 여기 외국인이 오는 동네가 아닐 거 아니야. 너무 너무 리얼하잖아.
너무 리얼하다.
아, 모르겠다.
페덱스예요. 드디어 우리 우리 거 내려올 있을 것 같아.
앞집부터 갔다.
아니 그냥 가면 제발. 오, 오, 받아치러.
이제 갈 수 있다. 와.
와, 이거야. 그리고 이 쿠바 비자에는 어, 오타가 있으면 다시 작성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제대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한치의 실수도 없이.
그럼 저희는 이제 공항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Good. How are you?
Can we get two Boston cream and one iced latte?
All right, what can I get you? Boston cream, anything else? Is that cold brew? Small too?
Yes.
Small? Okay. fourteen eleven. Is your donut? Do you need the receipt?
Thank you so much.
No? Okay, the thank you on other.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틀리지 않기 위해서 정확한 정보를 찾고 있습니다.
<laughs> 잘 말라라. 할 수 있겠어.
아, 귀여운 도넛을 샀어.
굉장한 초콜릿 맛.
아니,
한입거리야?
아,
똑같겠죠?
맞아.
아니, 이 안에 그 크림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맛있다.
아무튼.
아무튼 도넛도 맛있게 먹고 피자도 열심히 작성했어. 이제 오늘 밤 출발만 하면 되는데, 원래는 우리 테임 임팔라 공연을 못 보고 가는 거였는데 이게 날짜 착오가 있어가지고 <laughs> 저번 주인 줄 알고 예약을 했는데 이게 환불이 안 돼가지고 버려야 했던 티켓이 있는데 쿠바를 놓치게 돼서 저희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테임 임팔라까지 보고 오늘은 제발 쿠바로 넘어갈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기도해주세요. 지금은 쿠바 가는 비행기 전에 테임 임팔라 공연 보러 바클레이 센터로 가는 중입니다. 저 앞에 있는 게 바클레이 센터고, 어우 냄새, 쉰 냄새. 정말 우리가 제일 정직한 복장으로. 우린 내일 여행 가서 등산복으로 왔지만 다들 굉장히 어우 세상 패션위크 같아, 패션위크. 저희 무사히 잘 들어왔고, 와
과자 같은 거.
좋다 좋다.
Try to put it in there.
오케이.
I've never seen this card before. Where you get this card?
Uh, yeah, because this is Korea card. Yeah, from Korea.
Oh, it's a Korea card.
Yeah.
Oh, that's a really good card, Drew. Look at this card.
<laughs>
It's really cool. I've never seen this. Enjoy it. Thank you.
이게 아마 자동 결제되는 시스템인가 봐요.
물!
음.
뭐야?
팔 달러.
어?
물 하나에 팔 달러입니다. 나는 아동 입맛이니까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면 바베큐. Which one?
바베큐?
바베큐, 오케이. 지금 공연 시작하기 한 십 분 남았나?
십 분 한.
십 분, 십 분 정도 전쯤이고, 와, 여기 원래는 농구 경기장으로 쓰이는 건가?
그니까.
음, 미국에 있는 농구 경기장은 처음이어가지고, 와, 이 공간 자체가 엄청 신기해.
진짜 크다. 응.
와, 이 사운드가 진짜 실제로 들을 생각을 하니까 너무 굉장히 설레요.
이게, 어.
노스 포크치.
음,
무슨 맛인데?
약간 익숙한 맛인데? 자기도 한번 먹어봐요.
네, 입에 넣어주면은 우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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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맛있지? 약간 smoke 향이.
아, 그 smoke 칩.
아,
그, 그 있잖아.
어, 뭐야?
어, 뭐야. 아무튼 anyway. 와, 광란의 공연이 끝나고 이제 저희는 우버를 타러 갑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아, 너무 감동이었어요.
<laughs> 어, 뭐, 뭐 하다 오셨어요? <laughs> 오케이.
<laughs>
지금은 새벽 한 시 다 돼가고 있고 무사히 들어왔습니다.
<laughs> 무사히 들어왔습니다.
아, 진짜 힘들어 죽겠다.
아, 진짜.
이게 진짜 욕심이 없어지는 것 같아, 사람이. 욕심 안 부려도 될 거를 괜히 욕심 부렸다가 기분 상한 경험들 있잖아.
맞아, 맞아.
이젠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어, 그냥 참새가 짹짹거리면서 똥 싸고 지나가도 기분 좋고 뭔가 내려놓게 된 것 같아. 일단은 어디 좀 우리가 밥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그 공연 보느라고.
맞아요.
대박. 여기라도 가야 돼. 제로코. 어, 너 일로 와. 와, 신선한 샌드위치.
미쳤다.
어, 나 근데 이거 먹어볼래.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건 팔라펠레? <laughs> 어느 때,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한.
예.
그러면 우리 이거 하나씩 먹을까요? 네, 십삼 분. Hello.
Hi. Thank you.
Thank you. 이런 걸 먹게 될 줄은 몰랐지만 <laughs> 모든 음식점이 다 닫은 관계로 로라는 터키 클럽, 나는 팔라펠레 for vegan. 비건은 아니지만 맛있어 보여서.
팔라펠.
음, 음, 내 선택 틀리지 않았어.
맛있어? 오, 진짜?
맛있을 것 같았어. 음, 거지 같아. 어쨌든 너무 맛있어.
내 거는 터키.
음!
사실 내 거 너무 맛있어서 바꾸고 싶지 않은데,
내 것도 맛있어.
음, 내게 더 맛있을 거란 확신이 있기 때문에 바꾸고 싶지 않지만 자기는 특별하니까 바꾸게 해줄게. 맘 바뀌기 전에 얼른 가져가.
어.
그리고 자기 걸 올려놔. 그 먹어봐요. 차원이 다르다니까.
대박. 음, 비건 샌드위치랑 콩이 많이 들었다.
음.
콩 맛이 많이 난다.
음.
맛있어. 음, 맛있어요.
와, 이건 엄청 크다.
음.
음. 이거는 약간 야만인의 맛이야. 진짜 야만적이야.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 짜자잔.